성경 읽겠습니다. 요한일서입니다. 요한일서 1장 5절부터 10절 같이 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큰 소리로 5절을 읽고, 그리고 자매님들이 6절, 형제님들이 7절, 그런 순서대로 읽겠습니다. 어린이부터 읽겠습니다. 어린이, 청소년. 자, 5절부터 5절 어린이 청소년 시작.
우리가
다시요. 시작.
그리스도
예. 자매님들 6절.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형제님들,
우리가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자기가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입니다.
어린이들, 자매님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일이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합니다. 아멘. 어제도 잠시 인사 나눴지만 그래도 다시 한 번 더 새해 첫날 새 인사를 우리 주변 분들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돌아보시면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 한 해가 무슨 해죠? 토끼띠죠, 그렇죠? 예, 토끼의 해가 밝았습니다. 예. 수연이가 한글을 어떻게 이렇게 잘 읽죠? 깜짝 놀랐어요. 내일 모레 학교를 들어가야 할 하임이는 하여튼 그런데 새해 첫날 첫째 주일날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올 한 해 모두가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경제적으로 넉넉해지셨으면 좋겠고 22년보다 덜 힘들게 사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보다는 기쁘고 감사한 일이 더 넘치는 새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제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 지금으로부터 약 15시간 전 송구 영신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예상보다 적은 분들이 참석했죠. 예, 실망했습니다. 그래도 함께 한 해의 마지막 시간을 드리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무엇보다도 함께 찬양을 하는데 찬양이 공명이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공명, 무슨 뜻인가 한자를 찾아봤더니 공자는 한 가지 공자이죠. 함께 공, 한 가지 공. 명자는 울명입니다. 한 가지로 소리내고 한 가지로 울린다, 함께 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적 정의로 공명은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말이나 생각에 깊이 공감하며 함께하려는 생각을 갖는 것, 이것이 공명입니다. 어제의 찬양이 공명이 되었다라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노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함께 울려 퍼졌다라는 뜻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제의 찬양이 참 좋았다는 뜻입니다. 예고해 드린 것처럼 우리는 이제 요한서신을 살펴볼 것입니다. 어제부터 요한 1서를 시작을 했으니까 오늘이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설교 때는 우리 서로의 기쁨이 차고 넘치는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요한 서신에 보면, 특별히 요한 1서에 보면은 생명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는데, 생명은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이 생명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타났다는 것은 계시되었다는 뜻입니다. 계시되었다는 것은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왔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생명이 말씀으로 나타났는데 우리가 들을 수 있게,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게, 우리의 손으로 만질 수 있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말씀으로 나타나되 아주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이죠. 그런데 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나타난 결과가 무엇이었느냐면 사귐이었고 교제였고 코이노니아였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장막을 펼치셨다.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이 말은 거처를 정하셨다라는 뜻이죠. 우리 안에 장막을 펼치시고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다른 말로 성육신입니다. 요한복음에는 특별히 거한다, 머물다라는 단어가 여러 번 언급되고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장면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에 방문하시고 수가성에서 그 동네에서 이틀을 함께 머물렀다라는, 거기에서 머문다, 거한다라는 것이 아주 구체적인 그림으로 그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먹고 함께 지내면서 친구 사이가 되셨습니다. 누군가와 친구 사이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머문다는 뜻이고 그것이 바로 성육신의 의미입니다. 성육신은 그런 의미에서 누군가와 친구 사이가 된다라고 이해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죄인들의 친구가 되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바로 복음서의 이야기였고 성육신 사건의 뜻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나타난 이유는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성육신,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나타난 목적은 바로 우리가 그분을 희미하게 추상적으로 혹은 이론적으로 아는 선에 머물지 않고 아주 구체적으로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나타난 것이죠. 다시 말하면 머리로 알고 이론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몸으로 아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저자는 만져보는 것, 눈으로 보는 것, 이렇게 설명을 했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는 하셨던 일이 제자들에게 자신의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라고 보여주신 것이었고, 그리고 갈릴리 호숫가에서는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이것이 부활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둘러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향해서는 내 양을 먹이라라고 그렇게 말씀도 하셨습니다.
부활은 그런 의미에서 아주 구체적인 것입니다. 영적인 부활, 추상적인 부활이 아니고 몸의 부활입니다. 사상이나 신념의 부활이 아닙니다. 몸이 없는 부활은 영지주의에 지나지 않습니다. 몸이 없는 부활은 철학적 하나님에 불과합니다. 파스칼 아시죠? 파스칼이 항상 양복 안주머니에 가지고 다녔던 문구가 뭐라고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철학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었다. 철학자의 하나님은 관념이나 이성적 사고 속에서만 존재하는 분입니다. 반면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그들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찾아오셨고 그들과 동행하셨고 간섭하셨고 말씀을 주고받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따라서 파스칼은 그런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을 때도 여전히 그분은 처음 이 땅에 성육신 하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제자들을 찾아오셨고 그들에게 자신의 몸을 만져보라고 내미셨고 함께 음식을 먹고 마시고 대화하셨던 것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를 무엇으로 할까 하다가 요한일서를 준비하면서 서로의 기쁨이 차고 넘치는 사귐의 공동체로 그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올 한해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귐과 교제가 더욱 풍성해지는 그러한 꿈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5절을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에게서 들어서 여러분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올해는 좀 설교를 힘을 빼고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꾸 힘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좀 자연스럽게 하겠습니다. 요한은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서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들은 것이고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이고 우리가 지켜본 것이고 우리가 손으로 만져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5절에 이르러서는 이것을 들은 출처를 밝히고 있는데 그 출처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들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편지의 저자가 예수의 직계 제자라는 그런 점을 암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지낼 때 요한을 비롯한 제자들이 들었던 내용은 하나님은 빛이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빛이 뭐죠? 빛은 감출 수 없는 것입니다. 빛은 그 자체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어두움 가운데 비친 존재감이 더 뚜렷하고 확연해집니다. 하나님이 빛이시다, 이 말씀은 그분이 구체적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빛은 감출 수 없는 것이고 애매모호하거나 아리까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다른 말로 빛 가운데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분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명확하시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동사가 등장하는데 이것은 요한일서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동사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6절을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서 살아가면, 그리고 7절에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살아간다는 이 동사, 이것이 요한일서 전체의 가장 중요한 동사 중에 하나입니다. 살아간다, 이것은 영어로는 keep on walking이에요. 계속해서 걸어간다, 동행한다, 이런 뜻이죠. 사실 성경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동행한다라는 단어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최초의 인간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그들을 두신 다음에 그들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최초의 인간이 범죄하자 하나님은 홀로 동산을 거니셨습니다. 어제 기도문 쓰기에서 한 자매님이 이런 표현을 하셨습니다. 2023년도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게 하소서. 한 형제님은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성령의 교제가 충만함에 감사합니다. 또 어떤 분은 불안한 한 해였습니다. 몸도 환경도 그래서 마음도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지는 않았습니다.
또 누군가는 제가 나이가 들어 더 완고해지지 않고 유순하고 부드러운 마음과 말씨를 갖고 싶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잘 안 된다면 차라리 올해나 내년에는 꼭 죽게 해주십시오. 반응이 없으시죠? 어떤 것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달라 기도하니 극복해야 할 시련을 주셨고, 믿음을 달라 기도하니 믿을 수 없는 상황을 주셨고, 능력을 달라 기도하니 넘어야 할 산을 주셨습니다. 지혜를 구하니 풀어야 할 문제를 주셨고, 화목을 구하니 싸움을 주셨습니다. 시련을 극복하며 저는 더 큰 시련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었고, 상황을 기도하며 기도하니 더 큰 믿음이 생겼고, 문제를 풀며 지혜가 생겼고, 싸움을 하며 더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빛이시다라는 고백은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며 구체적인 내 삶 가운데 그분이 개입해 주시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기쁘고 감사한 일이 있을 때는 감사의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동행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빛이라고 하는 고백은 곧 그분과 동행하며 그분과 교제하며 사귀며 살겠다라는 뜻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 자체가 바로 죽음을 보지 않고 생명으로 이어진다. 죽음을 건너뛰고 영원한 삶을 살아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에덴의 동쪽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에덴의 동쪽에서 다시금 에덴으로 향해서 에덴 가운데 살았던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은 곧 우리와의 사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코이노니아라는 말은 친절한 교제, 친밀한 교제를 뜻합니다. 코이노니아, 공유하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이노니아를 영어로 표현하면 communion이라고 그렇게 번역하곤 합니다. Communion은 종종 성찬에 참여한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함께 빵을 떼고 함께 포도주를 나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다는 것은 곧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다는 것은 곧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삶을 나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진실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를 살아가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귄다, 교제한다는 것은 죄 없이 살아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자기의 연약함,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함께 나의 약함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사귐이 일어나고 더불어서 상대의 연약함, 상대의 치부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줌으로써 그 사귐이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절을 보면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실하다. 이 말은 충성스럽다, 믿을만하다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실하다는 뜻입니다. 시편에서는 종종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성실하신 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저자도 하나님을 향해서 신실하시고 혹은 성실하시고 의로운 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신실하다는 말은 믿을만하다, 성실하다 이런 뜻이고, 의롭다는 것은 정의롭다는 뜻입니다.
정의롭다는 것은 불의한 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심판한다는 뜻을 포함하는, 그러나 훨씬 더 광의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저분이 참 정의롭다, 이 말은 특별히 하나님을 향해서는 용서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해주시는 분이란 뜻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실하고 의로운 성품은 사람을 인정하고 받아주고 다독이고 실수를 이해하고 더 나아가서 용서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정지아 작가의 아버지의 해방일지, 이 책에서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구절 혹은 이 책의 핵심 주제는 사람이 오죽하면 긁었나 였습니다. 사람이 오죽하면 그랬겠냐. 사귐은 여기에서 시작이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인 됨은 여기에서 성숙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시 하나 읽고 그리고는 오늘 1월 1일 2023년도 1월 1일 첫째 주일 예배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설날 아침에 김종길. 매양 추위 속에 해는 가고 또 오는 거지만 새해는 그런대로 따스하게 맞을 일이다. 얼음장 밑에서도 고기가 숨쉬고 파릇한 미나리 싹이 봄날을 꿈꾸듯 새해는 참고 꿈도 좀 가지고 맞을 일이다. 오늘 아침 따뜻한 한 잔 술과 한 그릇 국을 앞에 하였거든 그것만으로도 푸지고 고마운 것이라 생각하라. 세상은 험난하고 각박하다지만 그러나 세상은 살만한 곳. 한 살 나이를 더한 만큼 좀 더 착하고 슬기로울 것을 생각하라. 아무리 매운 추위 속에 한 해가 가고 또 올지라도 어린 것들 잇몸에 돋아나는 고운 이빨을 보듯 새해는 그렇게 맞을 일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올 한 해 꿈 있는 교회의 목표는 2022년보다 좀 더 친밀하고 서로의 사귐이 풍성해지는 그런 공동체로 발돋움하는 것입니다. 사귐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나의 연약함을 먼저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나의 연약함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상대를 믿어야만 합니다. 신뢰해야 가능합니다. 상대가 자신의 연약함을 드러내 보일 때 그 연약함을 판단하지 않고 사람이 오죽하면 긁었냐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해해주고 받아줄 때 비로소 그때 진정한 사귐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꿈있는 교회가 그런 사귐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이 시간 잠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